안녕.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열과 우리 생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금 12시 7분이에요. 아마 7분 후에, 8분 후에 한번 종이 칠 거거든요. 그냥 저는 종소리와 함께 녹화를 진행을 할게요. 사실 지금 여러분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간중간에 녹화를 해야 돼서 시간이 별로 없어요. 뭐부터 시작할까요? 네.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이야기 해봅시다. 온도라고 하는 건 물질이 뜨겁고 또는 뜨겁거나 차가운 정도를 온도라고 이야기했고요. 온도를 표현하는 방식에 섭씨 온도, 절대 온도, 그리고 화씨 온도 세 가지 이야기했었고요. 또 뭐였지? 네, 포인트는 그거였어요. 온도와 입자 운동과의 관계. 온도가 높을 때는 입자 운동이 활발하고 막 많이 많이 진동하고, 온도가 낮을 때는 입자 운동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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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해진다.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자 운동을 그림으로, 입자로 모형으로 표현해보는 활동을 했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열의 이동 방식들 세 가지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이 세 가지는 진짜 중요해요. 뭐 배울 거냐면 우선 전도, 대류, 복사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열이 이동을 하잖아요. 여러분들 왜 너무 추워 교실에서 히터를 틀었어. 그러면 따뜻해져. 그 따뜻해지는 원리인 거죠. 열의 전달, 열의 이동. 또는 난로 앞에서 손을 이렇게 대고 있는데 손이 막 뜨거워. 드라이기로 할 때 내 머리 막 두피가 뜨거워져. 막 이런 거요. 이런 그 보이지 않는 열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그 이동하는 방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 중요한 거인 만큼 제가 온라인에서 간단하게 수업하고요. 구체적으로는 이제 만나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할 예정이에요. 네. 보시면 여러분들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인트로예요. 엄마가 오븐에다가 고구마를 구워줬는데 고구마 속이 다 익지 않은 거야. 엄마가 안 구웠나 봐. 애기가 구웠나 봐. 자, 엄마가 와서 아, 고구마에 쇠젓가락을 꽂아서 구우면 속까지 잘 구워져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사실 근데 저렇게 고구마 구워 먹는 집은 없어요, 별로. 그냥 요즘 뭐 오븐 또는 뭐 에어프라이어의 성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넣고 돌리면 우리 집은 잘 구워지더라고요. 자, 그런데 어쨌거나 저렇게 가운데다가 쇠젓가락을 꽂으면 왜 속까지 빠르게 잘 구워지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열의 이동 방식과 관련지어서 설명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네, 오늘도 제가 실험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선 전도 방식 세 가지 중에서요. 첫 번째, 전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제가 이 관련 그림 자료들을 찾으려고 구글에다 전도 이렇게 쳤더니 뭐가 나오냐면 그 종교, 나의 종교로의 전도 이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 전도 아니에요. 그 전도 아니고 전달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뭐 비슷한, 의미는 비슷하네. 전달시킨다, 전도시킨다라는 말과 의미는 비슷한 것 같아요. 자, 개념이 어떻게 되냐면요. 물질을 이루고 있는 입자의 운동이 그 옆에 있는 이웃한 또 다른 입자한테 전달, 전달, 전달되어 가는 과정이죠. 얘가 막 이렇게 흔들리는데 옆에 얘가 있는 거야. 툭 쳐. 그럼 얘도 막 이렇게 흔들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얘가 막 흔들리다가 이웃한 그 또 다른 흔들리지 않는 입자를 딱 친 거야. 그럼 얘도 막 흔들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전도예요. 어떤 상태일 때 전도가 잘 일어날까요? 고체 또는 액체? 기체? 봐봐. 고체들은 따닥따닥따닥따닥 붙어 있잖아. 근데 액체나 기체는요, 입자들 간격이 넓잖아요. 멀리 있는 친구한테 내가 터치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전도는 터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입자가 그 옆에 붙어있는 또 다른 입자를 톡 하고 터치한 거야. 그래서 얘가 나를 건드려, 나도 옆에 친구 때려, 때려, 때려. 이렇게 내가 받은 에너지를 그 옆에, 옆에, 옆에 친구한테 전달하는 방식이 바로 전도라는 방식이죠. 이해되죠? 그래서 주로 고체 입자에서 전도가 빠르게 진행이 돼요. 보시면 여기 그림에서 오늘 저녁은 삼겹살을 먹어야겠어요. 자, 삼겹살을 굽는데 그 프라이팬이요. 고체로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열 전달이 빠른 금속으로 되어 있어요. 그럼 열원에서 나온 열이 그 프라이팬 전체를 데우는데 그 프라이팬을 이루고 있는 입자들이 서로서로 터치 터치 전달 전달을 해주는 거지. 이해돼요? 그럼 그 열이 고기한테 전달되면 그 고기도 고체잖아요. 그러니까 고기 내부에서 그 입자들을 계속 계속 때려주는 거예요. 옆에 있는데 때리면 얘가 얘 때리고 얘가 얘 때리고 얘가 얘 때려가지고 다 같이 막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그래서 입자 운동이 활발해져서 온도가 올라가는 그런 전달 방식이고요. 이 그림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열원은 여기에요. 여기에서 시작해서 자, 열원과 닿아 있는 입자가 뜨거워지기 시작해. 뜨거워지면 입자가 엄청 활발하게 움직여. 막 활발하게 움직이다가 막 움직이다가 옆에 있는 애를 툭 쳐. 그럼 얘도 막 같이 활발하게 움직여. 막 정신이 없죠, 지금. 자, 그게 바로 전도라는 방식입니다. 막 이해가 쏙쏙 되지. 네. 그래서 보시면 열원과 가까울수록 입자 운동이 활발하고 열원과 멀수록 입자 운동이 느리죠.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국에다가 새 숟가락 딱 꽂아놨어. 그리고 나서 종친다. 얘기했지? 자, 국그릇에다가 숟가락을 딱 꽂아놨어. 그리고 나서 국을 딱 떠가지고 입에 넣었는데 엄청 뜨거운 이유는? 그렇지. 뜨거운 국에서 그 숟가락을 데워준 거지. 근데 그 숟가락 전체가 뜨거워진 이유는 그 열과 닿아 있는 부분의 입자가 그 옆에 있는 입자들을 모두 모두 때려가지고 전체적으로 뜨겁게 만들어준 전도의 예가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네, 전도만 들으면 쉽죠. 근데 이제 대류와 복사를 둘 다 들으면 헷갈리기 시작하실 겁니다. 자, 보세요. 왜 우리 보통 벤치는 나무로 되어 있잖아요. 나무 같은 경우는 전도가 굉장히 느린 아이예요. 물질마다 전도되는 그 속도가 달라요. 나무는 열 전달이 느린 아이이기 때문에 춥거나 또는 많이 덥거나 해도 쉽게 온도 변화가 많이 되지 않아. 근데 금속 같은 경우는 이 사람 봐봐. 추운 겨울에 여러분들 금속 의자에 앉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미 경험에 의해서 다 알고 있어. 굉장히 차갑겠죠. 또는 금속 의자가 햇빛을 엄청 많이 받았어. 그러면 그 금속 의자가 너무 뜨거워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전도가 잘 안 되는 나무 같은 물질로 저런 벤치를 만드는 겁니다. 전도가 일상생활에 이용되는 예들까지 같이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두 번째 열 이동 방식으로 대류를 설명할 건데요. 이거는 뭔 차이냐면 아까는 가만히 있는 고체 입자가 움직이면서 때리잖아. 얘가 열로 이동하는 게 아니었잖아요. 근데 대류는요, 얘네들이 막 활발하게 움직이다가 이렇게 막 이동하는 거야. 그래서 원래는 여기만 뜨거웠는데 여기에서 뜨거워진 입자들이 운동이 활발해지니까 막 이동하는 거지. 이게 대류야. 그래서 봐봐, 읽어봐. 물질을 구성하는 입자들이 직접 이동하면서 열을 전달하는 형식. 이동하면서 그 옆 만나는 입자들을 또 때리겠지. 그러면 전도에 의해서 또 주변이 따뜻해지는 거예요. 사실 열이 이동하는 방식에는 딱 한 가지만 존재하는 건 아니에요. 전도가 되기도 하고 대류 중에 전도가 일어나기도 하고. 근데 대표적으로 대류 같은 경우는요, 활발하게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고체처럼 이렇게 짱 박혀 있는 애들은 안 되고 액체나 또는 기체처럼 자유롭게 조금 움직일 수 있는 아이들이 대류를 일으키죠. 왜 여러분들 방금 시작할 때 히터 틀어놓으면 전체가 따뜻해지는 이유는? 그렇지, 데워진 공기 입자가 교실 전체를 돌아다니면서 데워줄 거고, 에어컨 같은 경우도요, 차가워진 공기 입자를 입자가 차가워진 건 덜 돌아다니는데 따뜻한 애들이 차가운 걸 밀어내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차가워질 거예요. 그런 건 자세히 다시 이야기할게요. 자, 그림 보시면 물을 끓여 열원과 닿아 있는 물 입자가 먼저 가열이 되면 그 가열된 물 입자가 뜨거운 애들은 자꾸자꾸 위로 올라가니까 뜨거운 애들은요 활발하기 때문에 빈 공간이 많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비교적 밀도가 낮다라는 얘기고 밀도가 낮다 보니 아무래도 위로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위로 올라가고 밀도가 높은 찬 공기는 찬 물은 아래로 내려오면서 이렇게 순환이 일어나요. 그래서 계속 계속 순환이 일어나다 보면 결국에는 전체적으로 온도가 맞춰지게 되겠죠. 자, 이게 바로 대류입니다. 직접 이동하는 거. 네. 제가 대류랑 관련 있는 실험을 하나 찍었는데요. 사실 실험이 엉망진창이에요. 하지만 난 최선을 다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험을 잘 보고 오시면 돼요. 이번에도 역시나 배경음악을 제가 신경 써서 넣었어요. 자, 잘 듣고 오세요.
자, 방금 여러분들이 보고 온 실험은 왜 겨울철에 교실에서 나는 발이 시려운지 그 이유를 이제 대류와 관련지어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아주 굉장한 실험이었어요. 컵을 두 개를 제가 준비했잖아요. 처음에는 뜨거운 물이 들어있는 컵을 위에 놓고 차가운 물이 들어있는 컵을 아래에 놓고 이렇게 합체를 시켰어. 그랬을 때 빨간색 잉크가 섞인 뜨거운 물은요, 어떻게 됐어요? 막 순식간에 섞여버렸나요? 아니죠. 빨간색 물은 위에 그대로 있었고요. 제가 분명히 가운데 있는 필름을 빼냈는데 파란색 물은 아래에 그대로 있었어요. 자, 그걸 보면서 여러분들은 아, 뜨거운 건 위로 올라가구나. 위에 있었으니까 내려오려고 하지 않네. 차가운 건 아래에 있으려고 하니까 뜨거운 것과 차가운 게 섞이지 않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 실험이 사실 더 중요한 거긴 해요. 그거랑 비교해서 반대로 차가운 물을 위에다 올렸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제가 이거 대류 설명하면서 이미 설명했잖아요. 차가운 건 밀도가 커서 자꾸 아래로 내려오려고 하고 뜨거운 건 밀도가 작아서 위로 올라가려고 한단 말이야. 근데 얘를 거꾸로 놨으니 네, 아래에 있던 뜨거운 비커 속에 뜨거운 물이 들어있는 비커 속의 물은 위로 올라갈 거고 위에 있었던 파랑색 차가운 물은 아래로 내려오려고 하겠죠. 그 안에서 대류가 일어나면서 빼는 즉시 걔네들이 다 섞여버렸어요. 그래서 보라색 물이 만들어져 버렸죠. 제가 물을 와장창 쏟기는 했지만 여러분들 한번 집에서 해보세요. 그게 안 쏟을 수가 없어요. 네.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 어쨌든 대류와 관련된 간단한 실험이니까 지난 시간에 했던 실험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보셨던 실험도 마찬가지고 집에서 해볼 수 있어요. 한 번씩 집에서 해보세요. 그 외에 섞이지 않는 실험은 좀 신기하지 않았나요? 맞아요. 신기했던 걸로. 네. 아, 진짜 온라인 수업. 자, 세 번째는요. 복사예요. 자, 전도는 옆에 있는 애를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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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서 같이 흔들리는 거. 대류는 얘네들이 막 이렇게 막 움직이는 게 대류, 직접 이동하는 거. 그리고 복사는 뭐냐면 그 매개체가 없어. 태양빛이 우리 지구까지 오는데 막 입자들을 때리고 때리고 때려서 올까? 또는 그 막 액체나 기체 입자들이 막 대류를 하면서 우리 여기 태양 지구까지 올까요? 아니요. 굉장히 강한 열이 복사 에너지, 파장이에요. 엄청 빠른 속도로 지구까지 그런 어떤 매개체를 통하지 않고 직접 열이 이동해요. 자, 우리 그림에 있는 것처럼 난로에 손을 대면요. 손이 막 순식간에 뜨겁다라고 느낄 정도로 뜨거운 이유는요. 그 열이 매개체를 거치지 않고 그냥 오는 거야. 물론 그 열이 앞에 있는 입자들을 데우면서 오기는 와요. 근데 그 입자들이 없다고 해도, 진공이라고 해도 그 열은 우리 손까지 와요. 그래서 난로 앞에 이렇게, 이렇게 종이를 놓잖아요. 그러면 순간적으로 온도 차이를 굉장히 많이 느낄 수 있는 이유가 직접적으로 오고 있는 복사열을 차단시켜 버리기 때문이죠. 네, 이렇게 세 가지 지금 열의 이동 방식을 배웠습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네, 전도라고 하는 거는 가만히 있는 입자들이, 그러니까 픽스되어, 이렇게 그 위치에 고정되어 있는 고체 입자들이 옆에 있는 애들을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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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서 막 움직이는 거. 대류는 데워진 알갱이들이 막 이제 에너지가 많으니까 막 여기저기 지금 막 움직이는 거. 복사는 그런 입자와 관계없이 그 열이 직접적으로 우리한테 오는 거. 대표적으로 태양빛. 네. 좀 정리가 되시나요? 사실 제가 지금 설명하면서도 좀 약간 정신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은 똑똑하니까 똑똑한 친구들은 이해를 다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했던 실험 영상들도 한 번씩 기회가 되면 집에서 한번 해보시고요. 과제를 하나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교과서 269쪽이에요. 자, 제가 네. 자, 보시면 엄마가 요리를 하고 있는데, 자, 달걀이 익는 그 현상을 열의 이동, 열의 전달로 표현을 한 문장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자, 프라이팬에서 달걀로 열이 전도됐죠. 아까 제가 그 고기를 익힐 때 프라이팬이 전도되고 전도된 프라이팬의 열이 또다시 고기로 전도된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달걀도 마찬가지로 입자들이 가까이 가까이 약간 픽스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전도라는 표현을 쓰는 게 더 맞아요. 자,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 지금 네 가지 프린트물에 제가 네 가지 예시를 적어놨을 거예요. 주전자 안에 물이 끓는 경우, 나, 쌀이 익는 경우, 그리고 다, 국자가 뜨거워지는 경우, 그리고 라, 빵이 익는 경우, 이 네 가지의 주방에서 일어나는 열의 전달을요, 여러분들이 전도, 대류, 복사라는 용어를 써서 그냥 자유롭게 설명해 보세요. 대부분의 친구들이 이런 거 해보세요 그러면 자습서 피고 자습서에 있는 걸 그대로 받아 적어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아니라서 여러분들 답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한번 물이 끓어. 그러면 힌트를 주면 물 안에서 그 액체들이 대류가 일어날 텐데 그 대류가 일어나기까지 가스레인지에서 어떻게 어떻게 전달되어 왔는지 그 과정을 다 생각해 보는 거야. 주전자는 뭘로 이루어져 있고 그 안에 물은 어떤 상태고 그래서 그 물 입자들이 왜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을요 조금 그 자습서적인 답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한번 제발 좀 생각해 보세요. 네. 여러분들한테 다 생각을 하면 뼈가 되고 살이 되고 이제 뇌가 쑥쑥 자라나는 네, 그런 일이 벌어질 겁니다. 네. 그래서 269쪽에 있는 거 프린트물에 적어가지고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했습니다. 1차시, 2차시 프린트물 2장 나눠준 거 모두 다 작성해서 가지고 오시면 제가 마무리 정리 여러분들하고 만나서 할 거고요. 친구들이 지금 굉장히 자기 시험 점수를 궁금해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온라인에서 했던 수업들 간단하게 정리하고 자기 답안지 확인하고 그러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에요. 또 하나, 난방기는 천장에 있는 게 좋을까? 바닥에 있는 게 좋을까? 에어컨은 천장에 있는 게 좋을까? 바닥에 있는 게 좋을까? 한 번씩 생각해 보세요. 왜 교실에 있으면 자꾸 발이 시려운지, 그 발이 시려운 이유를 제가 아까 했던 실험 영상을 생각하면서 오늘 배운 대류 현상을 생각하면서 답을 찾아오는 게 오늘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숙제입니다. 네. 열의 이동 방식 세 가지 간단하게 설명드렸어요. 스스로 확인하기는 교과서에 있는 거 직접 확인하시고요. 세 가지 한 번씩 더 머릿속으로 상기시켜 보면서 복습하는 시간 가지시길 바랄게요. 숙제 꼭 해오시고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